우리는 안 모였고 나라의 뭉쳐서 하나로.
먼저 본인 소개 좀 해주십시오.
전 재향군인회 회장 진재선입니다.
어, 이번에 대통령 표창을 받으셨는데 거기에 대한 소감이 있으시다면?
네, 네. 우선 감사드리고요. 어, 조국에 충성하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금천구 재향군인회장 구 년 동안 열심히 했다고 대통령께서 표창을 주신 것 같습니다. 우선 무엇보다도 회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종북 좌파 척결을 척결을 위해서 앞장서고 또 국가 애국하는 마음으로 같이 노력해 주신 금천구 재향군인 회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상을 기쁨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그럼 재향군인 회장할 때 충성이라고 잡을 수 있는 일이 있, 있으셨는지?
네, 저, 네, 저는 우선 국가 안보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대한민국의 존립은 곧 국력에 있다 이런 마음으로 국가의 애국과 충성을 가장 강조하고 또 우리 회원들도 저와 같은 마음으로 같이 노력했던 것이 가장 기쁘고 행복하고 보람이 있었습니다. 어, 최근에 서울시 재향군인회 회장을 그만둔 사람들이 다시 모임을 만들어서 향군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보자고 해서 가칭 향군 발전위원회를 어저께 발족을 했습니다. 거기에 제가 우선 임시 위원장으로 추대가 되었습니다.
또, 또 이제 재향군인에 대한 정신을 가지고서.
아닙니다. 재향군인회를 제가 재향군인회 구 년을 해오면서 물론 재향군인회가 잘한 것도 있고 좀 부족한 것, 부족한 것도 있지 않나 싶어서 그 부족한 것을 우리 회장단들이 모여서 앞으로 발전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어, 단체를 만들기로 어, 결심, 어, 결심을 했습니다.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순국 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국민훈장 목련장, 이천십오 년 사월 십일 대통령. 귀계를 이양하겠습니다.
정장.
장군회장 이취임을 축하하기 위해 방문해 주신 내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향군! 재향군인회를 다시 한번 재건한다는 이런 마음가짐으로 힘을 합쳐 재건의 길로 앞장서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리면서 저희 간단한 취임사를 대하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다 우리 재향군인회 여러분들이 한 일이야. 그리고 여러분이 한 거예요. 우리 재향군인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치지요.
하나, 우리는 국민들로부터 신뢰와 사랑받는 희망의 새 장군 건설을 위해 사회 공익에 기여하고 회원 증대와 자립기반 조성을 위한 노력에 매진한다.
이상으로 제육십삼 차 정기전국총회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